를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제목이 좀 깁니다. 네, 신앙인의 대처, 어, 집이 곧 무너져 그 안에 라고 하는 어, 제목으로 함께 좀 말씀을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어, 사 일 후에는 이제 목요일에 이 수능이 치러집니다. 어, 이 저희 교회에 이제 수시에 합격한 친구들도 있고, 대학에 또 합격해서 취업에까지도, 취업의 길까지도 보장을 받은 친구들도 있습니다. 또 수시를 합격해놓고도 수능을 보아야 되는 친구들도 있고, 또 수능을 봐야 되는 친구들도 있고, 네, 그런 상황들에 있는 학생들이 있습니다. 얼마 남지 않은 이 시험을 위해서 좀 시험 잘 볼 수 있도록 또 기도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어, 시험을 보다 보면은 모르는 문제 찍어서 맞힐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대충 알면은 절대 그 문제를 죽어도 풀 수 없습니다. 찍어서 맞출 수는 있죠. 그런데 대충 알면은 그 문제를 풀 수 없습니다. 정확하게 출제자가 무슨 의도로 이 문제를 냈는지 우리가 알아야 그 정답을 맞힐 수 있습니다. 찍어서 맞추는 것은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맞출 수도 있고 못 맞출 수도 있는 상황이면은 그것은 못 맞춘 거나 다름없습니다. 문제를 이해하지 못했는데 어떻게 하다 보면은 정답을 맞힐 때도 있고 틀릴 때도 있겠죠. 어쩌다 보면은 풀이 과정은 완벽했는데 정답을 잘못 구할 때도 있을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계속해서 말씀드렸지만 점수를 몇 점을 맞았는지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내가 얼마만큼 알고 풀었는지가 중요한 게 아니겠습니까? 찍어서 수능 만점 맞으면 뭐 하겠습니까? 서울에 있는 좋은 대학교, 우리가 원하는 대학교, 남들이 와 할 수 있는 대학교 들어가면은 뭐 하겠습니까, 사실은? 과연 수능 만점 맞는 게 과연 그 학생에게는 축복일까요? 절대 아니라는 것이죠. 우리의 삶도 사실은 마찬가지입니다. 학생들의 입장에서는, 또 문제를 푸는 입장에서는, 그 문제를 해결하는 우리의 입장에서는 사실은 그 한 문제 한 문제를 맞추는 것이, 찍어서라도 맞추는 것이 중요하죠. 너무나도 축복일 것입니다. 그러나 미래를 본다면은 내가 정확히 아는 문제를 풀고 아는 만큼 정확하게 정직하게 점수를 맞춰서 내가 꿈꾸고 하나님이 주신 그 꿈과 비전과 그 사명을 감당하는 것, 사실 어떻게 보면 이게 더 큰 축복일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은 우리가 문제가 다가왔을 때 문제를 해결하는 방식 우리는 알고 있죠. 우리는 성도로서 크리스찬으로서 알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되나요? 기도하면 되죠. 그런데 이 기도하는 이 방식이 우리는 너무나도 약합니다.
우리 문제가 생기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기도해보자. 그러면 어떤 기도를 합니까? 하나님, 이 기도를 해결해 주십시오. 우리는 중간 과정이 없이 정답만 항상 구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정답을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실 거라는 정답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연약하다라는 것입니다. 기도했다라는 것이 잘못됐다라는 것이 아닙니다. 오해 없이 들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정답만 알고 있기 때문에 문제가 심각하다라는 것입니다. 이 문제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떻게 나에게 주신 시험인지 우리가 생각해보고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뤄나가면서 우리가 그 시험에, 시험을 이겨나가야 되겠죠. 그런데 성도들, 이 크리스찬들의 삶들을 보면은 기도하자. 그 문제를 향해서 기도하고 그 문제가 해결되기 위해서는 정말 열심히 기도합니다. 근데 그 문제를 찾아서 해결할 힘이 사실은 많이 부족한 것 같습니다. 쉬운 예로 우리가 어떠한 물건을 하나 살 때, 뭐 차를 산다고 해봅시다. 이제 한 십 년 넘게 차를 타고 이제 차를 바꿔야 되는 상황입니다. 나에게 그 문제가 떨어졌죠. 이제 우리는 무엇부터 해야 됩니까? 우리 남자 성도님들께서는 이제 머리가 막 돌아가시죠. 이 중고차를 어떻게 팔아야 될지, 누구한테 팔아야 될지, 친구한테 줘야 될지, 나는 국산차를 사야 될지, 막 외제차를 타야 될지, 아니면 중고를 사야 될지, 새 차를 사야 될지, 문이 두 개인 걸 사야 될지, 네 개인 걸 사야 될지, 막 계속 막 이제 막 머리가 돌아가죠. 어떤 옵션은 넣고, 어떤 색상은 해야 되고, 어떤 연료를 써야 되고. 우리는 차를 구매할 때도 사실은 이러한 과정 가운데에 이러한 생각을 하고 우리는 구매를 합니다. 차뿐만 아니더라도 우리가 옷 한 벌을 사더라도 어디 브랜드를 갈까? 언제 입을 걸 살까? 아, 겨울 좀 있다가 겨울 거 입을 걸 살까? 이러한 모든 그 단계를 거치고 우리가 구매를 하죠. 그런데 우리가 기도하는 데는 이런 단계가 전혀 없습니다. 아, 그냥 문제가 생겼네? 기도해 봅시다. 하나님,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십시오. 우리는 단지 이렇게 기도하고 기도 생활을 하고 있는 것이 사실은 우리의 대부분일 것입니다. 대부분일 것입니다. 특히 이 크리스찬들이, 이 성도님들이 기도하면서 이렇게 세부적으로, 우리가 물건 하나 샀는데도 그렇게 세부적으로 생각하는데, 우리가 기도하면서는 그렇게 세부적으로 기도하지 않고 그냥 하나님, 하나님께서 알아서 해결해 주십시오 라고 하는 그 기도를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신앙의 문제, 특히 이 기독교 교단 가운데 생긴 이 문제들 관심이 없습니다. 하나님, 그냥 조용하게 사건들이 잘 마무리되게 해주시죠. 우리는 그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또 우리는 그것들에 대해서 기도하고 계십니까?
뉴스를 보면은 요즘에 많은 문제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조차 관심이 없습니다. 사실은 지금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어떻게 왜 교단들이 싸우고 있는지, 왜 사람들이 교회를 떠나는지, 우리가 한국 교회 위기라고 하고 한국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다 기도하시죠. 그런데 왜 사람들이 싸우고 왜 교회를 떠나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생각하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고민하는 사람 많지 않습니다. 또 관심 있는 성도님들은 유튜브를 찾아보시고 무작정 그 유튜브만 믿고 잘못된 기도를 하시는 분들도 사실 사역하다 보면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제가 이제 교육전도사부터 전임, 그다음 올해 이제 안수를 받고 부목사 생활까지 사역 기간이 한 십이 년 정도가 이제 됐습니다. 우리 담임 목사님 이제 제가 뭐 경력에 비하면은 뭐 발톱에 때도 안 될 것 같지만, 사실은 이 십이 년 동안 사역을 하면서 정말 놀라운 것이 한국 교회가 많은 문제들, 많은 문제들을 겪어왔고 많은 상황들이 겪어왔습니다. 한국 교회 안에 사실은 수많은 이슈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제가 이 사역한 이 십이 년 사역 기간 동안에도 많은 이슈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단 몇 분도, 단 열 명도 채 저한테 와서 또 많은 교역자들한테 가서 이 문제와 이슈에 대해서 질문하는 사람들은 그렇게 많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우리 성은교회에 와서 보니까 청년들이 저한테 조금씩 질문하더라고요. 수련회 때 이건 어떻게 생각하냐, 이건 무엇일까, 또 이런 여러 질문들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뭐 원하는 대답은 해준지는 모르겠지만 사실은 그러한 질문들을 통해서 서로의 생각들, 또 교단이 어떠한 지금 우리 한국교회 문제들이 무엇인지 그런 이야기들을 또 나눈 적이 있습니다. 사실은 그렇게 큰 관심이 사실은 거의 없습니다. 그냥 우리 교회만 잘 되고 전기 잘 나오고 히터 잘 나오고 에어컨 잘 나오면은 우리는 만사 오케이지, 우리 교회가, 한국 교회가 어떻게 흘러가는지 사실은 너무 관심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한국 교회의 위기다라고 문제를 우리가 이야기하고 있는데 사람들이 떠나고 있다, 교회에 떠나고 있고 청년들이, 젊은 사람들이 떠난다라고 이야기하는데 무엇 때문에 그 청년들이 떠나고 사람들이 기독교를 기피하고 비호감이라고 이야기하는지 별로 그렇게 관심은 없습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한국 교회가 그것에 대해서 기도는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진짜 문제입니다. 우리가 지금 기도를 하고 있으니까 사실은 한국 교회가 이렇게 버틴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믿음의 고백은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정확하게 왜 지금 어떠한 문제 때문에, 어떠한 사회적 상황 때문에 이런지 전혀 고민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우리가 매일 이제 이런 문제들이 다가왔을 때 이야기하는 교회들이 있습니다. 미국 교회와 유럽 교회들 이야기합니다. 이런 유럽 교회들이 문 닫고 있고 미국 교회가 문 닫고 있는 이 현실이 안타깝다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저번에 어떤 학회를 가보니까 이 프랑스 학자가 이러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지금 한국 교회의 역사가 길게는 백사십 년, 백이십 년밖에 안 됐는데 벌써 위기예요? 라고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자기네들은 한 오백 년 됐다는 거죠. 이 백이십 년밖에 안 된, 백사십 년밖에 안 된 그, 그 역사 가운데에서 위기를 겪었나 저한테 질문하더라고요. 그게 한 삼 년 전에 들었던 질문이었는데 아직도 충격적이었습니다. 지금 우리가 미국 교회, 무슨 유럽 교회 걱정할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나라는 지금 역사상 최고로 빠르게 성장한 한국 교회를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역사상 최고로 빠르게 위기를 경험하고 있는 교회도 우리 한국 교회라는 것입니다. 사회적으로 크게 변하였고 뭐 문명이 발달되어서 빨리 위기가 찾아왔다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지만 뭐 과거와 비교할 수는 없겠죠. 그런데 정확한 것은 우리 한국 교회가 지금 문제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문제가 있으면은 해결 방안도 사실은 있는 것입니다. 사실은 이 한국교회의 진짜 문제가 무엇인가라는 것에 대해서 사실은 많은 사회적인 이슈들도 있을 것이고 많은 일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한국교회 문제는 과거부터 지금까지 해결되지 않은 많은 문제들이 있습니다. 한국교회가 회개하지 않고 얼렁뚱땅 정치와 결탁하여서 그냥 그 문제들을 넘기고 성도들에게는 회개하라고 하고 한국교회는 정작 회개하지 않고 지나가는 일들이 너무나도 많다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이러한 모습들을 보면서 이 교회에 대한 모든 신뢰들이 깨진 것입니다. 사실은. 그 쉬운 문제로 사실은 이 장로교가 분열되었을 때 그 모습들을 보면은 우리가 쉽게 발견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기장이라고 하죠. 기독교 장로회, 또 우리는 예장통합, 또 예장합동. 또 이 분열, 이 장로교의 분열의 역사를 보면은 이, 이 고신 측은 좀 다른 부분입니다. 이 신사참배 거부와 관련된 일이어서 사실 고신 측은 좀 다른 문제인데 기장과 합동, 또 우리 교단 통합 측이 분열된 결정적인 이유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사실은 돈 문제입니다. 유튜브 보면은 무슨 정치적으로 신학적으로 문제다 막 그렇게 싸우고 있고 서로 공격하고 있는데 사실은 돈 문제였습니다.
사실 우리 교회, 우리 장로교 말고도 뭐 감리교, 성결교, 한국교회 여러 교단들이 있습니다. 한국 초기 선교를 보면은. 근데 우리 한국 초기 선교를 보면은 우리 한국의 하나의 교단으로 이 모든 교단들이 모여서 하나의 교단을 세우려고 사실은 계획을 세웠습니다. 그걸 쉽게 알 수 있는 것이 무엇이냐면은 성경책이랑 찬송가를 보시면은 우리가 이 성경책 가지고 순복음 측 가도 똑같은 성경책을 쓰죠. 우리 한국은. 근데 미국을 가면은 교단마다 성경책이 다 다릅니다. 찬송가를 가지고 가면은 다른 교단에 가면은 다른 찬송가를 써야 됩니다. 이 하나의 교회, 하나의 교단을 만들려고 이 한국 교회가 사실은 많은 노력을 했습니다. 근데 그 실패의 이유가 어디 있었냐면은 사실은 돈에 있었습니다. 이 성경책 찬송가 때문에 하나의 교단으로 이어지지 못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한국 교회가 성장하니까 성경책 찬송가 판매량이 많아졌습니다. 그러면 이 수익금은 이제 누가 가져야 될까요? 복잡하죠. 이 돈 문제 때문에 사실은 교회가 분열되기 시작했습니다. 신학적인 문제가 아닙니다. 사실은 교회가 회개해야 될 것이 교회가 돈 때문에 사실은 분열되고 교단들이 무너졌습니다. 장로교도 사실 이 분열 유튜브에 찾아보시면은 뭐 evangelical, 뭐, 엠, 뭐 에큐메니컬, 복음주의, 뭐 신복음주의 뭐 하면서 막 사람들이 막 떠드는 영상들이 많이 있습니다. 사실은 뭐 막 여러 이야기들, 막 여러 막 이야기들 막 하면서 이 유튜브들이 막 이야기하는 정말 신학적으로 완벽하지도 않은데 이야기하는 일들이 있는데, 사실은 이 장로교가 분열되고 서로 싸우는 이유가 무엇이냐면은 사실은 이 돈 문제가 아직도 해결되지 않고 그 앙금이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이 사실 이 박형룡 박사, 박형룡 박사 사기꾼한테 어마어마한 돈을 이 사기를 당합니다. 그리고 나서 한국교회가 그 박사님을 용서하면서 면직을 시킵니다. 복귀하면서 복귀를 하려고 하는데 이제 상대방 측에서 이제 그 면직하니까, 면직을 시켰으니까 너희들 신학이 잘못됐다고 서로 나와서 싸운 게 합동과 이 통합 측이 분열된 그 아픈 역사를 갖고 있습니다. 이 교단의 분열이 사실은 이 신학 때문에 싸운 게 아니라 돈 문제 때문에 싸운 거라는 것이죠.
신학적인 문제 때문에 네가 잘못했고 내가 잘못했고 아직까지도 유튜브에서 막 사람들이 싸우고 있는데 사실 그 문제는 신학적인 문제가 아닙니다. 천구백오십오 년에 있었던 그 문제 때문에 지금까지도 칠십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이 문제 때문에 서로 너희 신학이 맞냐 내 신학이 맞냐 싸우고 있는 것입니다. Evangelical, 우리나라 말로 복음주의입니다. 더블유씨씨 에큐메니컬, 한국말로 교회 일치 운동입니다. 이 두 영, 이 두 진영이 한국에서 싸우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국 말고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 이 두 진영이 싸우는 나라는 단 한 군데도 없습니다. 세계적으로 봤을 때 복음주의와 이 에큐메니컬이라고 한 이 진영이 같은 신학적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무엇을 이야기하고 싶냐면은 우리가 뉴스를 조금 보신 분들은 지금 이 감리교가 거의 폭파 직전의 상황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사실 우리 장로교가 칠십 년 전에 겪었던 이 문제, 이 evangelical 진영과 에큐메니컬 진영이 싸우는 이 진영, 이 문제가 감리교 가운데서도 사실 지금 이 감정 싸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들로 인하여서 여러 문제들이 지금 발생되고 있죠. 여기서 우리 말씀드리고 싶은 말씀이 무엇이냐면은 한국교회가 이 자그마한 문제 하나 회개하지 않고 이 문제를 가지고 왔더니 지금 많은 교단들이 싸우고 지금 칠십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싸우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돈을 쫓고 성장을 쫓고 잘못을 회개하기보다는 싸우고 나누고 그러한 문제 가운데 한국교회를 떠나고 사람들이, 젊은 사람들이 한국교회를 떠나는 이유 중 하나가 설교 시간이 길어서 지루해서 떠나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에서 사랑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계속해서 싸웁니다. 왜 싸우는지도 모르는, 세계적으로 봤을 때는 하나의 그 연합체들이 서로 사, 자기들이 맞다고 싸우고 있는 모습을 보면은 얼마나 웃깁니까? 사랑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서로 싸우고 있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젊은 사람들이 교회의 그 이중적인 모습을 보고 떠나는 것입니다. 세상의 소금과 빛의 역할을 하기보다 교회가 마치 상품을 파는 백화점과 같이 되었습니다. 잘 꾸며놓고 좋은 이야기를 하고 돈을 벌고 이익을 창출하고 좋은 프로그램을 하고 프로그램이 잘 안 되면은 프로그램을 바꾸고 사람을 어떻게 변화시킬까, 어떻게 하나님께 인도할까, 그것을 고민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이 어떻게 하면은 교회로 많이 몰려올까? 어떻게 하면 헌금을 많이 내게 할까? 어떻게 하면 우리가 재미있는 프로그램들을 잘 하여서 광고하고 이런 것들을 프로그램들을 잘 진행할 수 있을까? 라는 고민들이 더 앞선다라는 것입니다. 다른 곳에서는 이렇게 하니까 사람들이 많이 오니까 우리도 이렇게 하자가 대부분 교역자 회의의 대부분 회의 내용입니다. 이게 사실은 말이 됩니까? 지금까지 말한 이야기들이 교회와 사실은 관련이 있습니까? 사실은 교회가 한 영혼을 보아야 되는데 어떻게 하면 세상보다 힘이 세지고 권력을 행사할 수 있을까? 사실 이런 고민들 뿐입니다. 어떻게 하면 저 진영보다 내가 더 우세하게 나갈 수 있을까? 내가 어떻게 하면 한 자리 해볼 수 있을까? 그 고민만 한다라는 것입니다. 아, 우리 교회는 안 그렇다 라고 말하실 수 있겠지만 사실 우리도 사실은 그렇게 다르지 않습니다. 욕심도 생기고 다른 교회가 뭐 하고 하자고 하면은 우리도 따라하고 싶고 뭐 해서 잘 됐다고 하고 싶으면은 따라하고 싶은 게 우리의 마음 아니겠습니까? 어떻게 하면 예배에 집중할까가 이런 고민보다 뭐라도 해보고 뭐라도 하면은 좋을 것 같고 우리 교회는 아무것도 안 하니까 조금 서운하고 그런 마음들 드는 것이 사실 우리의 마음 아닙니까? 우리가 지금 한국교회가 문제다, 위기다 욕하지만 사실 그 모습들이 다 사실 우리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회개하지 않고 무엇이 문제인지도 모르고 네가 잘났네, 내가 잘났네 싸우는 모습이 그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사실 이 저번 주부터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 이 삼손, 바로 이 내가 무엇이 문제인지도 모르고 살았던 사람들 중에 한 명이 이 삼손이라는 사람이었습니다. 내가 무엇을 잘못했는지 모르고 살았던 사람이 삼손입니다. 머리가 다 깎이고 눈이 뽑히고 잡혀갔는데도 내가 무엇을 잘못했는지 모르고 원망의 삶을 살았던 사람이 사실은 이 삼손이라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삼손의 인생의 최악에서 그 문제를 깨닫습니다. 자신의 인생의 최대 위기의 상황에서 삼손이 자신의 문제를 깨닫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이루실 사명을 삼손이 발견합니다. 우리 저번 주에 함께 봤던 십육 장 이십팔 절 말씀, 우리 이십팔 절 말씀 함께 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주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나를 생각하옵소서. 하나님이여 구하옵나니 이번만 나를 강하게 하사 나의 두 눈을 뺀 블레셋 사람에게 원수를 단번에 갚게 하옵소서 하고. 아멘. 삼손은 나실인으로 또 사사로서 사실 엄청난 특혜를 입고 태어났습니다.
그런데 이 삼손의 기도를 살펴보면은 오늘 우리가 함께 읽었던 이 이십팔 절 말씀을 포함해서 성경에서 딱 두 번만 삼손의 기도가 나옵니다. 그런데 그 마지막 기도가 오늘 이 이십팔 절 말씀인데 하나님께 부르짖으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께 회개하며 기도하는 것이죠. 하나님이여 구하옵나니 이번만 나를 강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중요한 삼십 절 말씀이 나옵니다. 우리 한국교회가 회개하며 함께 해야 될 일들이 여기 적혀 있습니다. 우리 삼십 절 말씀, 우리 삼십 절 말씀 함께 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손이 이르되 블레셋 사람과 함께 죽기를 원하노라 하고 힘을 다하여 몸을 굽히매 그 집이 곧 무너져 그 안에 있는 모든 방백들과 온 백성들이 덮이니 삼손이 죽을 때에 죽인 자가 살아있을 때에 죽인 자보다 더욱 많았더라. 아멘. 우리 한국교회가 회개해야, 회개와 함께 해야 될 일은 무엇이냐면은 바로 무너지고 있는 집에서 함께 있는 것입니다. 에이, 무슨 뉴스에서 교회가 무슨 에, 에, ecumenical, evangelical 하면서 싸우고 분열되고 뭐 서로 이단이고 무슨 동성애를 찬성하는 뭐 단체이고 뭐 그런 뭐 가짜 뉴스들 포함해서 서로 비방하는 일들이 일어났을 때에 아이 짜증난다, 에이 교회 안 가야겠다, 이런 뉴스 안 들어야겠다 라는 것이 아니라 교회를 떠나야겠다가 아니라 우리가 그 가운데에서 더 신앙적으로 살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한국교회를 위해서 무엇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냐면은 무너져가는 한국교회 안에서 하나님의 사명을 지키는 삼손처럼 죽을 수 있는 순교자적인 삶을 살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는 기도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한국교회를 치유하여 주시고 사람들이 넘쳐나게 하여 주시고 젊은 사람들이 물밑들을 오게 해주시고 너무나도 좋은 기도입니다. 그런 기도 해야 됩니다. 근데 더 중요한 기도의 내용은 곧 무너져가는 이 교회 안에 삼손과 같은 용기와 힘이 있게 그 안에서 우리가 죽을 수 있는 힘을 하나님 주시옵소서라고 기도가 넘쳐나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랬더니 삼손이 받은 축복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삼십 절 끝절의 끝에 보면은 이렇게 나옵니다. 삼손이 살아서 죽인 자보다 죽었을 때 죽은 자가 더 많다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한국교회 회복은 우리가 무슨 전도특공대를 펼치고 전도대회를 하고 부침개 전도하고 뭐 고구마 전도, 문고리 전도 이거 했을 때보다 우리가 무너져가는 한국교회 안에서 쓰러져가는 이 교회 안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사명을 잘 감당할 때에 더 많은 축복과 회복이 있을 줄 믿습니다.
사람들이 생각하지 못할 때 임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내가 잘나고 힘쓸 때 하나님이 나를 세우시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젊고 내가 돈이 많았을 때 하나님이 나를 세우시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문제를 발견하고 회개했을 때, 다시 하나님 앞으로 돌아왔을 때, 비록 두 눈이 뽑히고 머리털이 다 뽑히고 했을지라도 하나님께서 세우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명을 지키기 위해서 죽음까지도 두려워하지 않고 또 세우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우리 성은교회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온전한 은혜를 누리며 사는 귀한 축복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우리 십자가의 길 순교자의 삶이라는 찬양 함께 찬양하시면서 우리가 이 가사를 잘 생각하면서 우리가 무엇을 위해서 기도해야 될지, 정말 우리가 한국교회를 위해서 어떻게 나아가야 될지 고민하며 또 기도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